네.
너무 예뻐. 야, 너무 예쁘다.
이쁘네.
이렇게 배때기 좀 보이나요?
너무 예쁘다. 아, 좀 더 힘줘보세요. <laughs> 좋아요, 좋아요. 제가 또 핑크 좋아하시잖아요?
어머!
근데 이게 얘는 조금 작을 수 있어요.
안 돼요!
<laughs> 얘는 조금 작을 수 있습니다, 선생님.
야, 이거 너무 예쁜데, 이거 진짜.
예쁘죠? 이거 예쁘죠?
이거 딱 맞아야 되는데.
아!
안 맞아?
안 될 것 같습니다.
돼요. 와, 이건 거의 그거 아니에요? 배 아니에요, 배? 네?
배다, 배.
과일 배.
과일 포장.
게, 배.
나주배, 나주배.
나는 살 거야, 너랑 살 거야. 나는 수박.
만두기. 쇼핑몰 이름.
난분분.
오늘 우리는 뭐하러 왔죠?
오!
난분분 옷을 다 가져갈 겁니다.
예.
오늘 난분분 사장 오고 있습니다. 역시 빅사이즈 커피 갖고 왔습니다.
역시.
그럼요, 그럼요. 커피는 100사이즈지.
저희는 뭐든지 다 큽니다, 지금. 아우, 아우, 힘들어 죽겠네.
들어오시면 다 있고.
바다를
오케이, 이거 다 저희 거죠? 다 저희 겁니다. 다 가져갑니다.
헐, 대박.
아하.
아,
아하.
옷 좀 보여주세요.
옷 좀 보여드릴까요?
FF 신상인가요?
아, FF 신상도 있고 아닌 것도 있고.
네네.
이거 흡사 가능하시겠어요? 이거 엄청 넉넉해요, 근데.
가슴, 또 안에 가슴 나오나요?
아, 그럼요. 뭘 또.
아니요, 잠깐만요, 이거.
<laughs>
아, 진짜
와우.
이거요?
네.
와우.
Try. 못 먹었어요. 이거 어때요?
오케이, 이렇게 한번 입어볼게요.
네, 입어볼게요. 지금입니까, 그거? <laughs> 브라가 아니라 팬티가 아닙니다.
나갈게요.
네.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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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어? 예뻐. 뭐, 안 보여요, 속.
손 안 보이네?
안 보여.
이렇게. 짠!
역시 난 너보다 화이트가 훨씬 더
이게 깔끔한, 이게 좋다.
화이트가 훨씬 낫네요.
얼굴이 환해 보여.
자, 이렇게. 이거, 네, 이거 get이요, get.
이 느낌이야.
그리고 또 원피스 한번 입어보시겠어요? 컬러별로? 이거 자, 또 사이즈 엄청
네네.
진짜 이쁘죠?
사이즈
오야, 씨.
가서.
야, 이쁘다, 이거.
네.
오호라.
예뻐, 예뻐. 완전 제주도 가면 예쁘겠다.
가슴이 부각되는 원피스.
아, 원래 가슴 그럼요.
요소 섹시 귀염 청순.
가슴은 조금
튠템포 착샷 보여드리겠습니다.
착샷 착샷 보라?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
예뻐.
오!
예뻐, 예뻐. 그치?
야, 얘는 띠 안 해도 되겠다, 끈.
자, 숨! 그치? 그치, 숨! 귀여워.
그래. 이거 안 야, 이거 안 맞으면 목에다 이래.
아, 그래요.
갈게요.
오, 진짜 좋아.
자, 또 입고 계시던 거.
감사합니다.
예, 입고 계세요.
저거.
이게 더 이쁘겠다. 자, 여기에 가디건. 오케이. 여기 가디건 또 빛깔 나거든요.
글쎄요.
요런 느낌인데,
너무 좋아, 좋아.
오, 이쁘다.
예뻐.
진짜 이게 너무 예쁘거든?
그치, 그치. 아니, 머리 꾸다니시는 거예요, 선생님. 너무 예뻐.
네.
야, 너무 예쁘다.
이쁘네.
이렇게.
너무 예쁘다.
배때기 좀 보이나요?
아, 좀 더 힘줘보세요. <laughs> 좋아요, 좋아요.
오,
마법.
야, 이거 개 예쁘다. 이거 색깔 이거 뭐 있어?
그지? 블랙이랑 화이트.
아, 줬어 마녀?
괜찮아요. 아, 이게 안 맞네. 이게 이렇게 들어와야 되는데 이게 안 맞네.
가슴 너무 커서요?
예, 이렇게 올려.
안 되네요.
안 되네요. 아, 아쉽네요.
아이씨.
그거 입어보세요. 얘도 좀 애매할 것 같네요.
아, 얘는 돼야 되는데?
네, 입어보세요.
얘는 데리고 가야 되는데?
네. 예뻐, 예뻐.
보이네요.
그거 뒤집어 입었다?
이건 이쁘다.
네? 뒤집어 입었다. 야, 넘어져.
아, 다행이네요. 보겠습니다.
이거 해봐. 이거 진짜 잘 나가거든?
오케이. 진짜
야, 너무 잘 갔네.
이쁘다.
진짜 옷이 날개입니다.
야, 진짜, 야, 눈이 환해진다. 니 옷 노란 입고 나오니까. 이것도 핑크 좋아하시잖아요?
어머!
근데 이게 얘는 조금 작을 수 있어요.
안 돼요!
<laughs> 얘는 조금 작을 수 있습니다, 선생님.
야, 이거 너무 예쁜데, 이거 진짜.
예쁘죠? 이거 예쁘죠?
이거 딱 맞아야 되는데. 이거 가져가야 된다.
이거 앞뒤. 이거야. 아! 아, 졌어. 또 나왔네.
아,
진짜. 이거 진짜 안 되겠습니다.
안 됩니다. 죽겠네요, 진짜로. 아,
선배야, 또 선배. <laughs>
죽겠네요. 없거든요?
예쁘죠?
괜찮죠?
예쁘다, 예쁘다.
이렇게
약간 20살 룩이야, 20살 룩. 해가지고.
자, 얼굴 보지 마세요. 얼굴 보지 마시고.
얼굴.
맨만숙!
자.
여기는 전문적으로 빅사이즈입니다. 그 옷 갖고 싶으시면 살 찌우세요.
아, 그러면 예쁜 빛이 나올 수 있어요. 살찌면 예쁜 빛이 나옵니다.
네. 살 찌우면 예쁜 피 나와요.
네.
네.
네, 예뻐요, 예뻐요.
걸치는 거죠?
네.
이렇게. 자, 여기서 안 됩니다.
<laughs> 걸쳐도 되고, 하면,
이렇게. 오, 이 색깔도 너무 예쁘다.
응.
이렇게.
만숙이 바지 딴 거 입는 거 아니에요?
귀엽네. 예쁘네.
만숙이 바지 딴 거도 맞잖아. 입어봐요, 그러면.
그쵸, 그쵸.
들어가.
오!
잘 어울려, 잘 어울려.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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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멀리 가지 말고, 아, 멀리 가까이 오지 말고.
아.
안녕하세요. 만땅먹방의 만뚝이.
감사합니다. 오늘 먹방은 바로 해바라기 먹방인데요. <laughs>
맨만숙.
아, 진짜?
줘보세요. 가디건이에요?
아니요? 위에다 입는 거 그물망.
그물망, 그물망이요?
그물망.
안 맞을
아, 포기하세요.
기다려보세요.
<laughs> 벗으세요.
안 될 것 같습니다.
돼요. 와, 이건 거의 그거 아니에요? 배 아니에요, 배? 네?
배다, 배.
과일 배.
배포장, 배포장, 과일 포장.
헐.
배.
나주배, 나주배.
과일 배 포장 아니에요? 주세요.
그거 가져가게요?
에.
아, 찢어지는 거 아니냐고요?
아, 찢어진다.
같기도 하고 그래서.
옷이 지금 한 50벌 가져간 것 같거든요? 아, 빨리 살 빼서 요거를 입어야 됩니다.
그거.
개 예쁘거든요? 오, 봉투 찢어지고 줍니다.
두 봉다리 가득하게 가져갑니다.
여기 동대문인가요? <laughs> 두 봉다리 거의 몸만한 거 두 봉다리. 만족스러우세요?
정말 만족스럽죠?
여기는 항상 올 때마다 만족스럽습니다.
여기는 올 때마다 그냥 거의 진짜 거의 다 가져가 버립니다. 술 내가 다 뺏었어. 근데 진짜 가슴이 너무 커서 안 맞는, 그 뭐지, 못 가져간 이쁜 옷도 존나 많아.